암 환자를 농락하다 농락하다 얼마나 즐겼으면 내 산 증인이지만 내 몸이 산업재해네. 응? 전북대학교 대학병원 수술실에서 보호자 없이 환자한테 자 척추에다가 기마이 좋게 선생님 누프 껴줘서 보내요. 들었대서 내가 니네 집 신이냐? 내 목소리 하나가 니네 집 신이야? 야! 다 가져가! 내가 내 목소리 하나가 네 신이야? 어? 야, 이게 대한민국 사부여. 종자냐? 암 환자를 씨양이나 우롱하고 우롱하고 빼처먹고 돈으로 보상받고 놀아? 응? 그리고 니까진 것이 중국집 차려서 운영하면서 니가 어른이냐? 니가 사람이야? 먹는 것이 아무리 탐욕이 난다고 암 수술을 환자 놓고 즐겨가면서 봐서가면서 처먹고 내가 인위적으로 목소리를 만들었냐? 만들었어? 에? 야! 암 환자한테 이년아! 누 껴놨어? 추적하냐? 추적하고 살인하는 것까지 기약 맞춰놨냐? 기약 맞춰놨어? 넋 빠진 개 같은 세상. 야, 이년! 너도 여성이냐고 물어봤어, 이제! 어디서 암 환자를 취적해 마음대로 놔도 이 개 넋 빠진 년아 가시냐. 사회적으로 생명보험은 없다지만 돈 1,000원도 없이 사람 찾아갈 일 없은 게 내 집에서 마음대로 중국집에서 사장으로 운영으로 개인 사주 니네 집 운영 방식으로 놀아나고 시신 하나 갖다가 버릴 때는 전혀 개 간 실개 다 죽은 암투병 환자여? 시향 갈보 같은 년. 야, 이 시향이라! 니가 어른이냐? 어른이냐 이년아! 넋 빠진 년. 여성으로서 니가 여성으로서 뭘 도와주냐? 여성으로서 여성을 뭘 도와줘야 되나? 넋 빠진 개 같은 년아. 병원도 더 이상 붕어지 마, 이 넋 빠진 쌍년아. 쌍년아 가시네. 암 환자 보고 뭐라고? 선생이 끼워준 것까지 내 스스로 손으로 만져가면서 찾으래! 개 같은 년. 넋 빠진 후야들 넘어가시네.